안녕하십니까. 3월 13일입니다. 자, 일단 미국 증시 지난주 보셨겠지만, 자, 실리콘밸리뱅크가 결국엔 뭐 파산, 폐쇄 명령이 좀 나왔어요. 그래서 급락을 했는데, 자, 미국 시장도 그 여파를 이틀째 이어갔습니다. 자, 다우존스도 초반 상승했으나 후반에 밀려 내려오면서 1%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나스닥은 원래 더 피해가 크죠. 자, SVB 파산하고도 더 영향력이 있는 나스닥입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초반 상승 전환했으나 후반에 밀려 내려왔어요. 하지만 121선 또 지지하는 모습입니다. 추세 또 하단 라인까지 한번 밀려 내려온 모습이에요. 자, 상승했다가 하락, 그리고 약간의 아래꼬리. 뭐 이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자, 우리 증시도 이런 것들에 좀 뭐 미국의 뭐 개별적인 이슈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런 파급 효과도 사실 적진 않죠. 이 실리콘밸리 은행도 결국은 이제 고금리로 가다가 돈이 빠져나가면서 된 건데, 스타트업 개수 이 물려 있는 것도 지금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뭐 인터뷰 하는 것도 봤는데 스타트업, 미국 스타트업 사장들 얘기들 들어보니까 뭐 상당히 좀 정부가 나서야 된다 강력하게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. 자, 이날 뭐 60% 빠진 건 확인하셨고 이제 거래 정지가 됐죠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는 일단은 금요일 날 한 차례 조정은 좀 받았습니다. 이번 주는 중요한 게 커뮤니티에 올렸지만 일단 CPI가 있어요. 자, 결국엔 고용보고서가 나왔는데 이것까지 한몫을 했죠. 고용보고서가 시장 전망치가 25만 5천 개, 25만 5천 개였는데 무려 31만 1천 개로 나왔어요. 그러니까 시장 예상치보다 고용이 더 좋았다는 얘기죠. 자, 그렇다는 건 결국은 또 강한 고용으로 잘 견딜 수 있을 거야, 금리 인상. 또 이런 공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. 그러면서 결국은 추가로 하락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실리콘밸리 뱅크 하락보다 결국 이게 더 컸어요. 제가 볼 때는 고용지표가 잘 나온 게 미국 증시의 하락에 더 불을 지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자, 참고로 우리나라 야간 선물은 폭락했을 것 같지만 0. 플러스 0.16으로 상승했다는 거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주는 CPI에 따라 뭐 지옥과 천당을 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. 자, 지금은 뭐 아이러니하게 지표가 아주 잘 나오면 안 되죠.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에 관한 지표들은 CPI는 훅 떨어져서 파월이 아유 인플레이션 좀 잘 견디네. 금리 더 올려도 되겠네 해도 돼요. 그만큼 인플레이션 지표는 더 확 깎여 내려와야 됩니다. 그럼 시장은 다르게 반응할 거란 말이에요. 자, 연준도 이제 점점 신뢰도를 잃어가고 있어요. 결국엔. 그런데 결국은 금리를 만지는 건 연준이기 때문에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겠죠. 자, 이번 주는 결국엔 2400 회복 혹은 뭐 2430, 그러니까 앞에 단기 이평선들 복귀의 가능성도 열려 있고 21선도 열려 있어요. 위에 2435. 반면에 121선 지지까지도 당장에도 밀려날 수 있습니다. 오늘에야 뭐 당연히 밀려나지 않겠지만 CPI가 시장 예상치보다 좀 안 나오면 121선 이탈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한 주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이제 FOMC 기간으로 가는데 FOMC 20, 23인데 그러면 15일부터 깜깜이 기간, 즉 블랙아웃 기간이에요. 그래서 연준 위원들이 전혀 이런 정책에 대한 얘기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는 건 CPI 나온 다음에 시장의 해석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일단 오늘부터 지지선 잡는 것들이 일단 중요하겠죠. 자, 뭐 2383 뭐 금요일 지지선을 칼같이 지켜줬죠. 자, 이걸 지켜줬다는 뭐 제가 맞춘다는 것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만큼 지지를 했다는 거는 시장이 뭐 예상치와 크게 어긋나지 않았다. 그러니까 결국은 관리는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자, 오늘도 여차 외국인들이 밀자 일단 6월물 시작했잖아요. 금요일부터. 6월물 밀면서 시작한다? 그러면 뭐 2360 오늘도 뭐 시작부터 오전부터 밀어 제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충분하다. 고용도 뭐 그 정도 예상이 됐다. 이렇게 하면 오늘 또 상승을 할 수도 2400 위로 복귀할 수도 있는 그런 하루예요. 자, 오늘 스타트를 어떻게 해줄 거냐에 따라서 외국인들 방향성 오늘 굉장히 눈치를 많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달러는 NDF 시장에서 결국은 조금 소폭 하락으로 끝났어요. 다시 1320원으로 내려왔습니다. 고가가 1300 거의 30이었거든요. 자, 그렇다는 건 오늘 뭐 외국인들 무리해서 현물을 훅 빼거나 뭐 너무 지나치게 그런 방향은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2383 오늘 또 1차 지지선, 2차 지지선 2360, 그리고 오늘 중심값은 2395, 2395, 예, 그리고 1차 저항 2400, 401이 돼야 되겠죠. 예. 자, 그리고 여기 빈 공간 2416, 예, 2416. 자, 이게 오늘 중요한 선이 라인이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오늘 보시면 되고, 자, 이번 주는 범위는 CPI 결과에 따라, 예, 다시 21선 탈환할 수도 있고, 그리고, 예, 진짜 121선 이탈 혹은 뭐 저기 일목 붉은 구름 하단까지도, 예, 열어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예요. 예. 자, 근데 지금 뭐, 예, 그림은, 예, 좀 지지 가능성이 높은 그림이긴 합니다. 예. 자, 그리고 코스닥인데, 자, 코스닥도 제가, 예, 그런 말씀 드렸어요. 예, 금요일 날 아침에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코스닥은 진짜 잘 버틸 수도 있지만 폭락하면 굉장히 무섭게 폭락할 수도 있다. 그 이유는 말씀드렸죠. 예, 2차전지 얘네들이 다 올렸기 때문에 비정상적으로, 자, 얘들 5% 이상 급락을 하니까 버티지를 못하죠, 시장이. 예, LNF는 반대로 또 올랐어요. 예. 자, 2위 셀트리온 헬스케어 얘도 같이 급락했고 최근에 급등이 있었으니까. 자, 그리고 에코프로 4위. 자, 얘네들 무너지면 양극재들 조정이 더 나오면, 예, 좀 힘들 수가 있죠. 예. 자, SM까지 함께 무너졌어요. 근데 SM도 이제 주인이 바뀌었죠. 예. 오늘 뭐 보충 영상 해드리겠지만, 자, 이렇다면 얘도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시총 상위주들 무너지면서 좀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, 오늘. 예. 자, 그래서 오늘은 또, 예, 결국은 2차전지가 얼마나 버티느냐, 혹은 이틀 동안 낙폭이 꽤 있었잖아요, 에코프로가. 예. 자, 그러면 오늘 어느 정도는 반등을 해줄 거냐, 예, 그게 관건이겠습니다. 예. 자, 코스닥도 대신 이틀 동안 큰 조정을 미리 받았어요. 자, 이날 뭐 아래 꼬리 달긴 했지만 1.5% 넘게 하락했었고, 금요일은 뭐 거의, 예, 무너진 날이었죠. 자, 저가가 3%예요. 코스닥 3%면 뭐 투매급 장세죠. 예. 자, 그렇다는 건 오늘도, 예, 하방 지지를 한다면 780 정도는 겨냥을 할 것이다. 그런데 오늘은 금요일날 만약에 조정이 나와도 금요일처럼, 예, 그런, 예, 무자비한 하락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. 예, 오히려 오늘은, 예, 어떻게 보면 또 우리나라 증시는 또 따로 반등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미리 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. 자, 780, 예, 780을 오늘 지지선으로 잡고요. 예, 굳이, 예, 추가 하락한다면 향후에 773도 열려 있어요. 773도 다 거놓을게요. 예, 다 거놓겠습니다. 그리고 785가 오늘, 예, 지지 라인이 당연히 되겠죠. 오늘 중심값은 78, 789, <clears throat> 790, 예, 790, 그리고 800, 자, 오늘 1차 저항선 800, 이 정도 잡으면 될 것 같네요. 7, 8. 여기도 한번 쓸려 내려오긴 하네요. 7. 자, 근데 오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걸 그냥 다 한꺼번에 열어놔도 되겠네요. 자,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793, 793 1차 저항선, 800. 그리고 800부터 뭐 800도 이 위라인까지는 사실 그렇게 저항은 없죠. 그래서 301선을 나중에 또 복귀할 가능성을 좀 열어두겠습니다. 이번 주도 코스닥은 마찬가지로 CPI 결과에 따라 760을 깰 수도 있고요. 760 근처까지 갈 수도 있고, 상황에 따라 다시 301선 위에 815 라인, 이 정도 복귀할까, 810 라인, 10에서 15 라인 복귀 가능성도 열어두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한 주입니다. 자, 이번 주도 우리 개인 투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